어, 팀장님, 오늘은 아빠들의 로망 패밀리카네요.
<laughs> 아, 요즘에 이제 날씨가 좋아지니까 또 요 차량들 많이 이제 문의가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아직 이제 가격이 많이 안 올라갔거든.
그렇죠. 그쵸.
딱 요때가 적기거든.
적기.
어, 근데 오늘은 어떤 차냐면은 완전 풀옵션.
완전 풀옵션?
<laughs> 어, 추가 옵션만 무려 사백오만 원.
사백오만 원?
<laughs> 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듀얼 선루프에다가 또 앞쪽에 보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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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자율주행.
오! 와우.
<laughs> 그리고 요, 요 앞에 봐봐. 앞에 봐봐. 야, 이거 around view까지. <laughs> 미쳤다. 음... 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요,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또 요새는 가성비 있게 구매가 가능한 이 차량. 자, 완전 풀옵션으로 한번 가볼게요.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날씨가 좋아지면 또 많이 팔리는 차량, 아빠들의 로망이라는 수식어가 붙어있는 자, 카니발로 준비를 했는데요. 그냥 카니발이 아니고요, 완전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출고된 기아의 더뉴 카니발 이 점 이 디젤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추가 옵션만 무려 사백오만 원이 들어가 있는데요. 아, 뭐가 들어가 있냐면요, 프리미엄 팩 적용되어 있고요, 듀얼 선루프, 그리고 앞쪽으로는 드라이브 와이즈 투, 거기에다가요 surround view까지 적용되어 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주행거리는요, 한 십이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타이어도 봤더니요, 야, 신품급 타이어가 <laughs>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십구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으면 타이어만 해도 뭐 한 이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하나에. 그러면 네 개면은 한 팔십만 원 정도는 먹고 들어가는 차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만큼 관리 상태도 아주 좋은 차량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가격까지 꼭 듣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돌틈 현상 몇 개 보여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후드 부분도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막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엘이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자율 주행이라고 하죠. 자, adaptive cruise control, 기아의 드라이브 와이즈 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보행자 안전주행, 와우, 너무나도 좋은 자 드라이브 와이즈 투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당연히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범퍼 부위도요, 큰 흠집 없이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차량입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새 이 카니발, 더뉴 카니발 가격이 많이 내려갔어요. 솔직히 이 정도 급이면은 작년 정도였으면 이천 초반선에서 중반선까지도 나갔는데요. 이번에는 천만 원 후반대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킹카에서요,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와우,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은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는요, 와우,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요코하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와우, 타이어도 좀 좋은 거 넣어 놓으셨네요. 자, 휠 상태는요, 어, 모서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흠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십구 인치 크롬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와우, 이거 보니까 사 채널 블랙박스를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뒷도어 쪽도 깔끔합니다. 자, 커터까지요. 와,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따봉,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와, 차가 이렇게 큰데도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자, 제가 봤을 때는 와, 철벽 관리 해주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문콕 당한 게 일수잖아요. 문콕 당한 흔적도 안 보여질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모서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 흠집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roof rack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듀얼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고질병이 있잖아요. auto sliding door 모터가 잘 나가요. 자, 모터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터 이음 없이요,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베이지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베이지 시트가 더 인기 좋은 거 아시죠? 자, auto sliding door도요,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이십 년형 더뉴 카니발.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와우. 자, 이제 여섯 시가 넘어가고 있거든요. 한 일곱 시 정도 됐는데 노을이 와우, 너무나도 이쁘게 지고 있고요. 자, 우리 형님들 날씨 좋으니까 가족들 간에 이제 뭐 캠핑도 많이 하시고 낚시도 많이 가시고 뭐 나들이도 많이 가실 텐데요. 이렇게 구 인승짜리 또 카니발 몰고 가시면은 또 편안하게 가족 간에 오순도순 친구 간에 우애 좋게 또 지낼 수가 있습니다. 또 카니발을 가지고 있으면 운전하시는 분은 좀 피곤할 수도 있어. 왜냐면 이곳저곳에서 전화가 오거든. 나 오늘 낚시 갈 건데 같이 갈래? <laughs> 어디 놀러 갈 건데 네 차 타고 같이 가자. 이런 불편함은 있지만 또 그러면서 또 인간관계가 돈독해지죠. 자, 후면부 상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테일램프 상태도요. 자, 흠집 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만 미세한 스크래치는 보여지고 있네요. 자, 반대쪽 역시 깨지거나 손상된 부분은 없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후면부 큰 흠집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볼까요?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우, 야, 카니발 치고는요, 트렁크 공간은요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겁니다. 자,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가니쉬 부분 막 손상되거나 파손된 차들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측면 부위도요, 큰 흠집 없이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사 열은 많이 사용하지는 않지만 제가 또 상태는 어떤지 보여드려야 되니까 한번 사 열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우, 사 열 시트 상태는요 거의 사용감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보조석 쪽 측면부도요, 외판 상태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펜더 부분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상태는요, 모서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 흠집이 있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약간의 흠집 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는 붓터치 한 두 개 정도 들어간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포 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앞도어 쪽 크게 문콕 안 느껴지고 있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도어 쪽 역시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쿼터까지 따봉. 외판 상태는요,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 흠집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요, 단순 교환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어느 부분이냐면요, 자, 보이시죠? 보이시죠? 자, 보조석 쪽 뒷도가 교환이 됐습니다. 이게 교환이 된 거죠. 자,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상태 보면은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요새 이제 하도 수리를 잘 하시니까 또 이런 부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또 이제 가성비 있는 가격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카니발 같은 경우에 용도 이력 있는 차들도 많이 있는데 이 차량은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더뉴 카니발, 자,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자, 시트 상태는요, 와, 카니발들이 진짜로 여러 사람들이 타기 때문에 시트가 막 더럽혀지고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이 많은데 이 차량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공간감은 아주 끝장나죠. 뭐 legroom 공간 훌륭하고요. 헤드룸 공간 아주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베이지 시트도 요것도 이제 다 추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거고요. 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듀얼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썬루프 상태 한번 볼까요? 썬루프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와우, 공간감 너무 좋은데요? 따봉. <laughs> 자, 그리고요, 자, 이렇게 이 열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자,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도요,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쪽도 열선 통풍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적용되어 있고요. 유에스비 충전 단자, 그리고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쪽 좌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의, 자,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고 햇빛으로부터 나의 피부를 지켜주는 sunshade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삼 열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삼 열도요, 와우, 삼 열은요, 와우, 아주 깔끔한데요. 거의 삼 열은 사용감이 거의 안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공간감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삼 열도 이렇게 sunshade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 열에도 이렇게 유에스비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컵홀더, 어우, 너무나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는 프리미엄 사운드, 자, 그래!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고요. 이제 운행하실 때 좋은 음질로 노래 감상하시라고 <laughs> 자, 크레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윈도우도 한번 보겠습니다. 윈도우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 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훌륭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럼 운전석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는요, 자, 해지거나 찢은 부분은 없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상태 한번 볼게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차선 이탈, 그리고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와우, 우선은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형님들이 뭐 이제 가족분들 많이 탑승하시잖아요. 뭐 친구분도 탑승하시고 자녀분도 탑승하시고, 이제 나는 이렇게 열심히 운전을 해. 열심히 운전하는데 옆에서는 졸죠. 자, 그랬을 때 또 walk-in 시트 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매너 모드 작동합니다. 이렇게 walk-in 시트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잘 동작되는 거 미리 확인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대시보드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전반적으로 뭐 카니발이 여러 사람들이 탑승을 하기 때문에 지저분한 차들은 엄청 지저분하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 잘 관리해 주셨고요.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이만 천사백구십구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light, auto high beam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자, 보행자 안전까지, 야, 너무나도 좋은 adaptive cruise control, 기아의 드라이브 와이즈 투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옵션가가 한 백오십 정도 들어갈 거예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또 유보 들어가 있습니다. 유보 들어가 있으면 좋은 점, 겨울철이나 여름철에 먼저 시동 걸어 놓고 이제 환경을 이제 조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뭐 공조장치 조작해서 여름철에는 탑승 전에 시원하게, 또 겨울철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서, 자, 형님들보단 누님들이 선호하는 옵션, 자, 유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채널 아니고요, 사 채널 블랙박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때 전차주님이 문콕 당하는 거 싫어가지고 이거 잡으려고 <laughs> 이렇게 달아놓은 것 같아요. 자, 밑에 쪽 다시 내려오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전체 메뉴 들어가시면은 이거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지원이 되고 있어서요. 이게 또 지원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티맵이라든지 뭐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이용해 보시면 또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미디어 장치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밑에 쪽은 자, 리어 쪽과 앞쪽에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유에스비 포트, 억스 단자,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또 이제 All New 카니발하고 더 뉴 카니발하고 가장 다른 점, 자, 팔 단, 현대 팔 단 미션이 적용되어 있다라는 거, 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게요. 자, 이 차량은 추가 옵션으로 around view, sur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각도 조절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urround view 같은 경우에는 안 써보신 분들은 또 모르는데 써보신 분들은 꼭 있어야 하는 옵션 중에 또 하나더라고요. 자, 보시면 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다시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에코 모드 설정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쪽 열선 통풍, 그리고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전방 센서, 그리고 열선 통풍, 그리고 around view 모니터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구 컵홀더도 예, 깔끔하게, 이런 부분들이 되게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어요. 저희가 물론 실내 클리닝을 하지만 이제 더럽게 쓴 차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닦아도 티가 나거든요. 이런 컵홀더 부분에 뭐 음식물 찌꺼기라든지 뭐 음료수 찌꺼기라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자, 이 차량 전체주님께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또 armrest 공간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십이 볼트 시거잭, 유에스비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오, 양호하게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듀얼 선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선루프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 버튼들은 전동 트렁크 버튼, 그리고 이제 auto sliding door 버튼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있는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이 아주 사랑하는 아빠들의 로망이라는 수식어가 붙어있는 자, 카니발 차량이었고요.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출고된 더뉴 카니발 이 점 이 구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추가 옵션만 사백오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드라이브 와이즈, 위쪽으로는 듀얼 썬루프, 그리고 안쪽으로는 프리미엄 팩, 서라운드 뷰까지 적용돼 있는 더뉴 카니발 완풀 옵션 차량이었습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었고요. 자, 관리 상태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 주신 차량입니다. 거기에다가요, 야, 소모품 중에 가장 비싼 타이어 트레이드 거의 신품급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못해도 하나에 이십만 원씩이니까요, 팔십만 원은 먹고 들어가는 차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더뉴 카니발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 차 타고 여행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천팔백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자, 옆에 보이는 더뉴 카니발 차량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문의사항이 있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